안녕하세요. 간판업계의 선도주자 인디사인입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고 영상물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현대인들이 살아가면서 낯설지 않는 아파트 입구의 문주, 동호수, 이정표, 그리고 측벽 높은 곳에 위치한 대형 간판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조명이 깜빡거린다던가 아예 켜지지 않는다면 그 또한 보기는 좋지 않을 것입니다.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다는 말과 같이 처음 신축 아파트를 준공할 때는 이쁘고 모든 것이 만족한 듯하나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 둘씩 고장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많은 문제점을 방치만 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좀 더 퀄리티 높고 세련된 아파트를 만들어가는 건 어떨까요? 이러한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곳은 찾으셨나요? 아직 망설이든가 찾고 계신다면 저희 인디사인과 함께 고민을 해보셔서 높은 퀄리티와 이쁜 간판, 그리고 착한 가격으로 함께 만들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꼭 한번 연락 주셔서 인디사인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고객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